포켓몬 유나이트! 안녕하세요. 포유나 유튜버 대회 제일 회를 주최한 게임시쿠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해설을 맡은 삼 분 요약 카이사르 채널의 카이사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직 감기가 완치되지 않으셨는데 <laughs> 이렇게 또 같이 끝까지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아 네. 지 네 지금 아 네, 아닙니다. <laughs> 저도 너무 대회 한 경기 한 경기가 다들 매력적이고 다들 좋은 플레이 보여주셔 가지고 진짜 즐겁게 지금 해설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자, 그래서 오늘 경기는 이제 총 다섯 번째 경기고 B리그에서는 세 번째 경기가 펼쳐지는 날인데요. 어, 오늘 맞붙을 상대는 까망반달곰 팀 대 트라이컬러 팀입니다. 어떻게 보시나요?
트라이컬러 팀 하면 이제 개막전에서 라이티닝고 선수의 가디안이 지금 떠오르거든요.
라이트닝고 선수가 가디안 플레이를 워낙 깔끔하게 해주셔가지고 댓글 반응도 상당히 뜨거웠거든요. 까망반달곰 팀이 이제 지난 경기에서 희망팀이랑 맞붙어서 쓰디쓴 패배의 쓴맛을 맛봤는데 이제 이번 경기 무조건 이겨야 되거든요.
아. 네.
지금 일 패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서 만약에 져서 이 패가 된다면은 탈락 직전이거든요. 어려운 상황일 수도 있지만 또 힘을 내서 꼭 승리를 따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반면에 이제 트라이컬러 팀은 이제 일 승이 있기 때문에 여기서 만약에 일 승을 더 챙겨간다면은 아무래도 사 강전에 올라갈 확률이 상당히 높아지겠죠.
네, 삼 패 팀이 없는 한 이 승 팀은 무조건 올라가기 때문에 거의 진출이 확정이 되고 있 네 됩니다. 예.
네, 그래서 오늘 한번 트라이컬러 팀과 까망반달곰 팀의 선픽 돌림판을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트라이컬러 팀 대 까망반달곰 팀 어떤 팀이 선픽을 가져갈 것인지, 어떤 팀이 될 것인가요?
어 까망 트라이컬러 까망으로 되는 것 같은데요.
까망반달, 아, 여기서, 어, 여기서, 아, 네, 까망반달곰.
아 까망반달곰.
까망반달곰 팀이 선픽을 가져가면서 또 어떤 픽을 먼저 보여주실지 기대가 됩니다. 자, 그러면은 선수들 불러오도록 할게요. 자, 지금 이제 까망반달곰 팀이랑 트라이컬러 팀 모두 집결했고요. 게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선픽을 까망반달곰 팀이 가져가게 되는데 여기서 밴 카드가 궁금하거든요.
픽시랑 블래키가 나올지 아니면 지난번에 활약을 했던 야도란이나 가디안 밴이 나올지.
예, 야도란 밴 가능성이 높은 게 결국 블래키를 상대가 밴할 경우 블래키를 선픽을 가져갈 수가 있거든요. 아니 픽시를 가져가고 상대 블래키 해봐라라고 할 수 있는데 야도란 밴하는 것 같죠? 그리고 또 드래펄트를?
아, 야도란. 그러게요. 상대편은 드래펄트 밴이 되네요. 왜냐면 지난 경기 때 헤이스트 선수가 드래펄트를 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그걸 견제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야도란이랑 드래펄트가 밴이 됐고 까망반달곰 팀은 준비된 카드가 픽시가 살았기 때문에 픽시를 픽하죠.
역시 픽시 너무 일 티어예요. 무조건입니다.
네, 그래서 이 일 티어가 많이 어 뽑혔는데 자, 블래키가 살아있는 상황에서 일단은 거북왕을 픽합니다.
아, 블래키를 선택 안 하고 거북왕으로 가는군요.
그러면 상대한테 블래키 주는 게 그렇게 기분이 썩 좋지는 않을 텐데 큐아린 거북왕을 했고 어 그 네.
그러면은 상대방은 블래키를 선택할까요?
네, 이제 어 생각하는 조합이 있는 건가요?
어, 잠만보로 가나요? 그런 것 같, 준비된 조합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잠만보 네, 잠만보랑 나인테일을 선택합니다.
아무래도.
그리고 핫삼 네.
아니면 블래키 밴이 될 거라고 확신을 해서 연습 자체를 블래키를 안 했을까요?
<laughs> 그랬을 수도 있고요. <laughs> 자, 이 라이팅고 그 두트리오랑 가디언을 연 연이어서 선택하는 거는 아.
그랬을 확률이 좀 있어요. 아, 또 가디안을 또 선택되네요.
두트리오 두트리오 해봐라 이거죠. 두트리오 나와라.
<laughs> 과연 자, 이 오늘 또 라이트닝구 선수 가디안을 얼마나 더 잘 보여주실지 좀 기대가 됩니다.
<laughs> 네, 그래서 가디언을 견제할 픽으로 리피아를 뽑는 것 같고 이제 남아있는 브루저 카드로 메시붕을 픽합니다.
아, 역시 메시붕 빠지지 않죠, 매 경기마다.
아 그리고 샹델라까지 가져가면 지난번 판이랑 조합은 비슷해요.
그러게요. 야도란이랑 이제 거북왕 차이고 나머지는 똑같은 것 같아요. 그죠? 아, 여기서 샹델라, 샹델라로 가는 느낌이죠.
네.
오케이, 샹델라로 찍었고 트라이컬러 팀 쪽에서는 그 조합이 비슷해졌네요.
큐아링도 가져갔었나요? 그게 잘 기억이 안 나는데.
큐아링이 있었나? 어, 있었던 걸로.
큐아링이 상대팀 두트리오에 있었던 걸로 기억이 나고 그래서 일단은 뭐 제가 좀 요약을 해보자면 까망반달곰 팀 같은 경우에는 초반에 좀 라인전에서 푸시가 가능한 조합입니다.
아,
그 사렙 진화가 많고 또 일 렙 그 진화가 없는 포켓몬이 많은 반면 트라이컬러 팀은 이번에도 진화가 꽤 필요한 포켓몬들이 많이 있어서 이거를 후반까지 이끌어가는 게 중요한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지난번 경기랑 양 팀이 좀 비슷한 양상으로 조합을 좀 가져간 것 같고요. 까망반달곰 팀이, 팀도 지난번과 비슷하게 초반에 유리한 조합이었고, 트라이컬러 팀도 지난번과 비슷하게 후반에 유리한 조합으로 가져왔습니다.
네, 그래서 중요한 거는 리피아가 아마 정글로 가고 메시붕이 상단 라인으로 갈 텐데 이 상단 라인을 빠르게 터트리는 것이 어, 까망반달곰 팀의 핵심 전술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무래도 리피아랑 메시붕이 있기 때문에 나인테일도 있고 해서 초반 라인전이 상당히 강력한 조합이거든요. 그래서 특별한 변수가 없다면 초반에 밀 수 있지 않을까라고 예상이 됩니다.
네, 거북왕도 이제 조금 시간이 필요하고 또 중앙으로 가는 가디언 제외하고도 이제 샹델라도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제 어느 한쪽이 구멍이 생길 바-, 수밖에 없고 상단이 진짜 취약해 보여요, 트라이컬러 팀은.
말씀해주신 것처럼 위에 지금 거북왕이랑 샹델라인데 이게 둘 다 삼진화형 포켓몬이거든요. 근데 반면에 메시붕이랑 픽시는 금방 진화가 또 되고 초반부터 강력하기 때문에 이거 초반에 무조건 밀어야 되는 상황이에요.
네, 그래서 과감하게 앞 포지션 잡고 상대 파보릿을 어, 싸움을 겁니다. 자, 이 싸움이 중요합니다. 자, 메시붕이 먹었어요.
메시붕이 여기서 뺏어가면서 메시붕 아직 근데 스택을 못 쌓고 있어요, 일단은.
네, 평타를 쳐야.
어? 카정 갔어요, 리피아가?
자, 리피아가 카정을 가면서 가디언을 최대한 압박을 해주고 있죠. 이거 카정을 도와줄 수가 없거든요. 라인이 아-
아, 리피아가 가져가면서 이러면은 가디안의 성장이 좀 늦어지죠?
네, 맞습니다. 이제 상단, 하단 둘 다 라인 주도권이 없는 트라이컬러 팀이기 때문에 카정 도와줄 수도 없고요.
어, 이, 이것도 뺏기나요?
네, 꼬부기가 도와주러 오지만 이거 꼬부기가 뭐 할 수 있나요?
이거 뺏기죠, 이거.
이거 그냥 네, 뺏기고 오히려 네, 얻어맞고 이거 오히려 시간만 더 줬어요.
아, 이거 리피아가 막타가 너무 셉니다. 맞습니다. 꼬부기는 차라리 그냥 성장하는 게 어땠을까라는 <laughs> 생각이 드는데,
이렇게 되면 상단, 하단 팔 분 오십 초 파비꼬리도 어 까망반달곰 팀이 많이 챙겨가는 것으로 보입니다.
역시 확실히 조합상 까망반달곰 팀이 초반에 유리하기 때문에 초반에 확실히 밀어주는 모습이에요.
아 자 이거 중앙 파비꼬리를 안 잡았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상대 그 상단에서 트라이컬러 팀이.
맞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어 메시붕!
오 이거 꼬부기 잡혔죠 이거. 오 탈출 버튼.
아 이걸 살아, 아, 탈출 버튼 빠지면서 그래서 리피아가 오면서 샹델라 잡히죠.
자 리피아.
이거 샹델라 잡힙니다.
자 오 이거 이번에도 탈출 버튼.
아, 탈출 버튼까지 뺐지만 결국 리피아의 솔라블레이드 사거리를 피하지 못했습니다.
예. 자 가디안 아직 랄토스라서 이제 진화했고. <laughs>
아, 이거 핫삼이 지금 도와주고 있는데 그러면 밑에 이게 또 뚫리거든요.
네 맞습니다. 이거 나인테일 프리 파밍하고 있고 지금 레벨 차이가 계속 벌어지고 자 중앙 싸움 이 대 삼 싸움인데 이거 좀 아 근데 이거 꽤 깊어요.
여기서 아, 이거 초반에 확실히 밀어주고 있어요. 그,
이제 다섯 명이 무 다 와서
이거, 이거 메시붕 위험한데요? 메시붕 이거 잡힙니다. 이거 메시붕 잡히고.
자 그래도 중앙 팔 분 파비꼬리는 까망반달곰 팀이 잡아냈기 때문에 그래도 어느 정도 맞춰 놨고요. 예 까망반달곰 팀이 지금 여기서 안주하면 안 됩니다. 이거 후반 갈수록 이게 조합의 파괴력이 엄청 무시무시하기 때문에 이거 어느 한쪽을 뚫어내야 되는데
네, 지금 아직까지는 스노우볼 잘 굴리고 있는 것 같거든요. 근데 여기서 계속 이 snowballing 굴려가면서 상대방 성장을 말리게 하고 본인들은 성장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죠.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칠 분 이십 초 파비꼬리 싸움이 지금 네 중요합니다.
어, 리피아 내려왔어요. 리피아 내려왔어요. 샹델라 맞으면 아프죠? 아, 빗나갔어요. 궁까지 박으면서
자 유나이트 기술! 자 이 유나이트 기술 이 타이밍이 중요했거든요.
아, 솔라블레이드.
여기서 밀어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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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poking이 너무 아픈데요 벌써부터?
아, 좀 아쉽네요. 이게 두 방이 빗나갔어요.
칠 렙 됐거든요 가디언.
아, 이, 이거 지금 더 성장을 주면 안 돼요. 시간을 주면 안 되고 지금 리피아가 열심히 지금 밀고 있고 초반에 상대방 성-, 성장을 좀 저지하고 있는데 더 해야 됩니다.
네. 네 맞습니다. 지금 메시붕을 상단으로 보내는 판단을 했는데 이렇게 되면 메시붕의 맹공덤벨을 축적해서 조금의 파괴력은 올릴 수는 있지만 지금 그러는 사이에 가디언도 지금 팔 렙을 맞추려고 하고 있어요.
자, 레지락 치고 있어요.
자 레지락 싸움. 자 가디언 팔 렙 됐고 이제 합류하면
네, 아마 이제 가디안을 기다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 가디언의 poking이 지금 poking을 수성할 능력이 얼마 없거든요 까망반달곰 팀이.
여기서 리피아가 가디안을 제대로 적재적소에 따주지 않으면은 힘들 수 있거든요.
네 지금 아 근데 거부강도 돼 가지고 이거 파도타기랑 하이드로 펌프로 가디언을 지켜줄 수가 있거든요.
아, 이거 성장 많이 따라왔어요.
자 일단은 레지락 싸움.
이러면 여기서 리피아가 크게 돌아서 가디안, 저 가디안 잡아야 되거든요. 아, 아, 메시붕, 메시붕이 거북이 잡아주죠.
자 그냥 레 그냥 막타를 보는 것 같죠?
그러면은 이거 리피아가 막, 리피아가 막타, 막타.
자 거북아 잡으면 이제 가디언 가디언 자 일단 메시붕이 먹었어요.
어, 아, 메시붕이 막타. 가디안이 궁을 썼는데 궁이 조금 빨궁처럼 나갔는데, 어, 나인테일이 이 연속 킬 해주면서, 어, 나인테일 삼 연속 킬, 사 연속 킬.
자 이 네 거부강이 없는 상황에서 가디언도 자 나인테일이 지금 해 주고 있는 것 같은데요?
<laughs> 어, 나인테일 궁까지 오 연속 킬.
나인케일! 오 연킬!
<laughs> 어, 나인테일 좋았습니다.
야.
나인테일이 킬 캐치가 상당히 좋았죠.
네. 저 근데 이거 아이디가 안 뜨거든요.
어?
자.
잠시 아이디, 아이디 띄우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자, 좋습니다.
죄송합니다. 예, 예, 띄웠어, 띄웠어요. 어, 네.
<laughs> 네, 그래도 뭐 시 시청자분들은 다 알고 계실 거예요.
네. 네네네, 그렇습니다.
<laughs> 네.
어차피 그 사이 별일 없었어요.
네.
<laughs> 별일 없었습니다.
<laughs> 뭐 쪼끔 별일이라면 이제 일 차 area를 밀어내는 까망반달곰 팀이었습니다.
맞습니다. 어, 근데 초반에 확실히 초반 라인전에 강력한 포켓몬으로 힘을 밀어붙이면서 확실하게 밀어주는 모습이거든요.
네, 카정을 가는 사이에 나인테일의 성장 속도가 어마무시했었기 때문에 나인테일이 오연킬로 보답을 해 줬습니다. 예.
방금 오연속 킬 하면서 십일 렙 찍으면서 지금 상당히 레벨 우위에 점하고 있거든요.
이렇게 되면 자 뭐 잠만보 <unintelligible> 아닌가요?
어, 어, 잠깐만, 이거 좀 너무 성급했어요. 너무 성급했어요.
그래도 유나이트 기술이 있어서 한번 살고요.
아, 잠만보 유나이트 기술 이거, 아, 하지만, 아, 가디안 거북이 궁극기 하면서 가디안 궁극기까지, 가디안 유나이트 기술 이번에 제대로 들어갔어요.
아하, 근데 이거 죽었는데 자 그거 메시붕이 잘 들어갔어요. 자 거북왕 유나이트 기술 탈출 버튼으로 많이 묶었는데 자 이거 와. 이게 이미 조합이 완성이 되었기 때문에 그 한타가 쪼끔 어렵습니다.
아,
이거 가디언을 프리 딜을 내주는 순간 샹델라랑 같이 이거 유나이트 기술로 poking이 지금 딜이 말이 안 되거든요.
아, 지금 리피아 선수가 열심히 지금 솔라블레이드로 견제를 하고 있는데 일단 에레키는 뺏긴 상황이고요. 이제 가디안이 더 성장하면 안 돼요, 이거는.
네, 리피아의 포지셔닝이 가디언을 위협할 수 있는 수 위치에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상황에서는.
네, 그래서 리피아가 최대한 뒤로 들어가서 가디안을 최대한 우선적으로 따주던가 아니면 샹델라를 따주던가 해야 되고, 근데 나인테일이나 메시붕 같은 경우는 이제 앞라인을 견제하는데 상당히 특화돼 있긴 하거든요.
네, 일단은 하단 레지 락 싸움이 이제 일어날 것 같고요. 아직도 메시붕을 키우는 선택을 합니다. 이거 합류 안 하고 있어요.
메시붕은 지금 위에서 계속 성장을 보고 있는 상황인 것 같고, 이제 내려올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제 스택은 다 쌓은 것 같은데 레지랑 계속 치고 있죠.
네.
네, 가디안도 합류합니다. 어, 대폭발! 픽시 대폭발이 터졌는데, 아, 근데 무슨 핫싸움이, 아, 제 생각에는 픽시가, 아, 궁극기를 조금 더 늦게 썼으면 어땠을까라는 <laughs> 생각이 좀 듭니다.
자, 핫삼이 먹었어요. 자, 이거 핫삼 예. 자, 지속딜이 부족해 가지고 이거 큐아링 붙은 핫삼 잡기 어렵거든요.
어, 하지만, 아, 근데 이거 일단은 샹델라 잡았는데, 와, 핫삼 딱딱해요.
네, 큐아링부터 핫삼이기 때문에 이거 워 지속 딜러가 없는 까망반달곰 팀이 이거 잡기 어려워 보이는데요.
와, 핫삼 안 죽는 거 보세요. 징그러워요, 저금 저거.
자, 유나이트 기술 쓰고 이거 못 잡습니다.
와, 안 죽어, 안 죽어. 큐아링 붙은 핫삼 이거 너무 무시무시합니다. 절대 안 죽어, 이거.
이거 딜러가 없고 이제 아, 이거 조합이 조합의 힘이 지금 너무 강력해 가지고
아, 이거 지금 초반에서 중반까지는 괜찮았는데 후반으로 갈수록 확실히 후반에 강력한 어떤 팀이었죠? 아, 트라이컬러 팀이 확실하게 이제 레벨이 올라가면서 유리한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어요.
자, 이제 중요한 거는 삼 분 타이밍 때 핫삼의 궁극기가 유나이트 기술이 빠졌다라는 게 중요한 것 같고요.
그래서 지금 열심히 궁극기 게이지를 채우고 있는 모습이고요.
네. <laughs> 자, 십삼 렙 찍었으면 이제 또 내구성이 엄청 높아집니다, 핫삼.
와, 근데 아까 전에 핫, 큐아링 붙은 핫삼이 사 대 일로 싸우는데 안 죽어요.
네, 맞습니다.
아, 징그러워요, 진짜.
이제 일단은 트라이컬러 팀은 한 골도 넣지 못했기 때문에 무조건 레쿠자를 잡아야 되는 음. 상황이거든요. 아니면 한 골대를 밀어서 넣든가.
어차피 트라이컬러 팀은 후반을 보는 조합이기 때문에 지금까지 골 안 넣는 거는 후반에 레쿠자 싸움으로 어떻게든 보답을 하겠다라는 마인드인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제 핫삼의 유나이트 기술이 언제 돌아오느냐가 중요한 것 같은데 시간이 부족할 수 있거든요.
여기서 이제 거부, 거부광의 유나이트 기술과 가디안의 유나이트 기술이 동시에 잘만 들어가면은 순식간에 게임 터질 수 있거든요. 그거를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
유나이트 기술의 조합이 너무 깔끔합니다, 트라이컬러 팀은.
네, 그리고 반면에 까망반달곰 팀은 리피아의 위치가 상당히 중요해져요. 여기서 가디안이나 샹델라 한 명만 따줘도 괜찮거든요.
네. 네, 이제 쳐야 되는 건 트라이 타이 트라이컬러 쪽이고 여기서 진영을 잘 잡고 싸우기를 원할 텐데 쉽게 싸움을 걸어주지 않습니다, 까망반달곰 팀.
네, 까망반달곰 팀은 여유 있죠. 그래도 좀 천천히 들어가서, 오! 돌고 있어요, 리피아. 가디안 이거, 어, 가디안 이거 잡힐 것 같거든요.
아, 리피아 위치 아주 좋거든요. 자, 이거 가디언.
아, 하지만 샹델라가, 어, 이거 들어갔어요?
아, 그래도 예. 네, 그래 진영이 붕괴됐어요. 자, 가디언.
여기서 잠만보랑 대시봉 들어가면서 가디안 궁극기, 어, 잡혀버렸어요.
가디언이 중요합니다. 자, 가디언 자 가디언 잡히는데 가디언 잡혔어요.
이러면은 리피아가 아주 잘 땄습니다.
자, 리피아 위치 아주 좋았죠?
이거, 이거예요. 바로 이걸 원했던 겁니다.
자, 이제 샹델라가 딜을 하기 어려운 위치인 것 같고
이렇게 되면은, 아, 이연속킬, 리피아 이연속킬 하면서 지금 까망반달곰 팀이 잠깐 승기를 잡은 모습이에요.
네, 이제 한 번 막아냈기 때문에 레쿠자를 치지는 않을 것 같고요.
아, 근데 여기서, 아, 그냥 이제 상대 가디안이랑 거북왕이 이제 곧 부활하고요. 여기서 한 번 더 좀 세게 한번 밀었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사리는 모습입니다.
네, 이제 상대가 네, 상대가 backdoor로는 승부를 볼 수 없다는 것을 판단을 하고 다시 한번 어 유나이트 기술 없는 타이밍에 리 레쿠자 싸움을 걸어줄 것 같죠.
자, 트라이컬러 팀은 지금 이제 급하죠? 무조건 쳐야 됩니다. 이거 머리 박아야 돼요. 이건, 이건 뒤 없어요.
자, 리피아는 backdoor, backdoor 판단했고 이러면 이러면 가디언이랑 샹델라가 위치가 아주 좋거든요.
이거, 이러면은 막타가 좋을, 가디안 막타를 이거 뺐을, 샹델라 이거, 이거는 막타가 좋았어요.
샹델라가 먹었어요. 자, 이제 이거 수성할 수 있나요?
이거 막아야 되거든요, 무조건.
자, 리피아. 리피아가 이거 막아줘야 되거든요.
아, 이거 잡, 잡힐 것 같거든, 잡힐 것 같거든요.
리피아 이거 죽을 것 같은데요? 자, 리피아 죽으 죽으면 자, 거북왕 아래쪽 먹었고 자, 십 초 남았습니다.
궁극기 쓰면서 일단 샹델라 막았어요. 일단 샹델라 막았죠.
샹델라. 샹델라 위를 넣어야 되는데 샹델라.
이거 샹델라가 이거, 아, 이거 핫삼이 들어갈 것 같거든요. 아, 이거, 아, 이거 역전당하는 그림입니다.
아이고 넣었나요? 와, 이거 역전인 것 같은데요?
아, 너무 아쉬워요. 이게 제가 생각했을 때 아까 마지막에 리피아가 가디안 따면서 이연속킬 했을 때 그때 좀 확실하게 한 번 더 밀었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네, 맞습니다. 아니면 그때 또를 가든가 그런 판단을 했어야 될 것 같은데 이제 추후에 상대가 부활을 하는 타이밍 때 backdoor를 가고 이제 인원 공백이 없었을 때 이제 리피아가 특히 리피아가 backdoor를 했거든요. 이러면 가디언이랑 샹델라가 위치가 너무 자유로워져 가지고 레쿠자를 편안하게 먹을 수 있는 위치가 되었었습니다.
아, 이게 backdoor를 갈 거면 좀 진작에 갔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근데 그리고 트라이컬러 팀 선수들이 킬 수가 그렇게 높지가 않아서 부활 시간이 굉장히 짧았거든요.
네.
아 그렇네요.
그렇다 보니까, 그렇다 보니까 쉽게 backdoor를 가지 못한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예. 네. 아 그래서 이제 상대가 부활하는 타이밍을 봐서 이제 backdoor를 했는데 그게 이제 리피아였다라는 것이 이게 쪼끔 아쉬웠던 것 같습니다.
아, 차라리 그러면은 그때 뭐 이거 결과론적인 얘기긴 하지만 backdoor를 가지 않고 차라리 그냥 레쿠자를 빠르게 버스트를 했던지 아니면은 남아있는 선수들을 좀 인원수 유리함으로 조금 몇 명이라도 더 따냈으면은 여유가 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네. 네. 네 맞습니다. 사실은 근데 이렇게 됐다라는 것도 이제 반반 싸움으로 굴러갔기 때문에 이제 이루어졌었던 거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어 한타에서 자신감이 없었기 때문에 까망반달곰 팀이 섣불리 빠르게 판단을 할 수 없었던 것도 맞는 것 같습니다.
그 한타 때 가디안이 죽었을 때 큐아링이 핫삼에 또 붙어 있었거든요. 아까 전에 사 대 이, 사 대 일로 싸웠을 때 그 진 그 기억이 있어서 아마 쉽게 못 들어간 거일 수도 있어요.
네. 네. 그 상황에서 이제 지속딜이 부족한 까망반달곰 팀이었기 때문에 핫삼이 살아있는 한 이제 좀 밀어낼 수 있는 히 힘이 부족하기 때문에 이 레쿠자를 섣불리 치지 못했던 그런 판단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아무래도 우리는 치지 말고 지키자, 최대한 지키자라는 오더가 있었던 것 같은데 지켜지지 못하면서 이게 순식간에 역전이 되는 모습이었어요.
네. 네.
아, 딜량 보면은 막 유난히 높은 딜은 없는데 무난무난하게 다 비슷하게 딜을 한 것 같습니다.
네 그래도 이제 오만 구천 딜을 넣은 핫삼 선수가 좀 눈에 띄기는 하네요.
오늘의 엠브이피는 네 명을 혼자서 큐아링이 붙어서 사 대 이로 싸운 그 모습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laughs> 네 맞습니다. 거기서 이제 핫삼이 십삼 렙까지 키울 수 있는 그런 힘을 얻을 수 있었고 이제 십삼 렙이 되는 순간 또 상대방이 그때 그 하단에서의 싸움의 기억 때문에 또 어떻게 보면 레쿠자를 치지 못한 그런 억제 효과가 있었던 것 같긴 하거든요.
이번 경기는 까망반달곰 팀 대 트라이컬러 팀이 경기를 붙어서 트라이컬러 팀이 역전승을 하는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라이트닝고 선수 안녕하세요. 자, 라이트닝고 선수 지난 경기 때 가디안으로 또 좋은 모습 보여주셨고 주셨고 이번 경기도 라-, 가디안을 선택해 주셨는데 또 이 연속 가디안 선택하신 또 이유가 있으실까요?
대회를 하기 전부터 가디안을 주로 플레이를 했었고 이제 대회 때 나와 가지고 가디안을 하면 좀 재밌고 또 가디안으로 이기면 의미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 가지고 가디안을
아.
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많은 가디안 유저들이 엄청 좋아하실 발언인 것 같아요. <laughs> 아 저 네.
근데 이제 초반에 카정을 좀 당하셨잖아요. 그때 조금 성장이 말리셨는데 그때 어떠셨나요?
아 그때 솔직히 리피아가 올 거를 알고는 있었어요, 리피아니까. 그래 가지고
음.
음.
미리 말을 해 놓긴 했는데 확실히 상대 탑이 메시붕이다 보니까 탑이 도움을 주러 잘 못 오더라고요.
아 그쵸.
그래 가지고 바텀에서 살짝 경험치를 먹으면서 성장을 하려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예. 두트리오를 픽하면서 가디언 고르고 또 다시 가디언 고른 다음에 두트리오 픽하고 지금 왔다 갔다 하면서 뭔가 두트리오를 부르는 것 같은 그런 모습을 보여주셨거든요. 그 어떤 의도였나요?
아 약간 상대가 약간 두트리오를 해 주면은 저번에 펀티팀과 했던 경기 양상과 비슷하게 약간 될 것 같아 가지고
의다. 아, 진짜 두트리오를 부르는 행위였나요?
아. <laughs>
아 네. 두트리오를 한번 불러봤습니다. 근데 다행히 두트리오는 안 오고 아쉽게도 리피아가 오더라고요.
<laughs> 예.
아, 꼬리 친 거였군요.
네. <laughs>
두트리오 하라고.
아 네.
<laughs>
고해의 춤이었습니다.
아, 어, 마지막에 이제 레쿠자 한타 할 때 리피아한테 한번 따이시고 부활 시간 동안 상대가 버스트를 안 했어요.
<laughs>
레쿠자 버스트를. 어떤 생각을 하셨나요?
이제 리피아한테 제가 죽고 나서 상대가 이제 버스트를 안 하는 걸 보고 '충분히 이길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고 오히려 저희가 버스트를 역으로 해 가지고 레쿠자 막타를 먹어서 이기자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일단은 그, 그 당시 상황이 상대한테 막타는 리피아밖에 없었는데 리피아가 이제 backdoor를 가고 있는 상황이라서 트라이컬러 팀 입장에서는 딱 그 타이밍이 버스트하기 가장 좋았던 타이밍이라고 저는 생각했어요.
아 네 맞습니다. 그때 팀 내에서도 리피아가 backdoor를 하니까 "샹델라와 핫삼을 믿고 버스트를 하자."라는 콜이 나왔었고 결국에는 그대로 막타를 먹게 됐습니다.
어.
아, 그리고 제가 이번 경기 하면서 가디안의 뻘공을 한 두 번 정도 봤거든요.
아 그렇군요.
<laughs>
<laughs>
<laughs> 그거는 퍼포먼스였나요, 혹시?
경기를 하기 전부터 계속 손이 떨리고 다리가 떨려 가지고 약간 긴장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그래 가지고 이번 경기에는 좀 좋은 모습을 많이 보여주지 못한 것 같아 아쉽습니다.
아. 아 충분히 좋은 모습 많이 보여주셨어요.
아마 지금까지 경기 중에 두 번째 역전승이 나온 것 같은데 상대편에게 억가상을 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laughs>
<laughs>
억가상을 한번 선사해 보, 보는 경험을 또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경기 잘 보여주셔서 너무 재밌었고요. 어, 다음 경기도 잘 준비하셔서 좋은 모습 보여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승리, 네, 승리 축하드립니다.
네 승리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경기 결과 순위표인데요. 일단 트라이컬러님이 오늘 경기로 일 승을 더 추가하면서 이 승을 가져가면서 승점 육 점으로 단독 일 등을 달리고 있습니다.
거의 사 강 진출이 확정이 되네요.
네, 거의 웬만하면은 최소 이 등은 하지 않을까 싶어요. 이 승을 했으면은.
네 삼 패 팀이 나오지 않는 한 이제 이 승 일 패 팀이 세 팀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와 유리한 고점을 차지하게 되네요.
네, 그래서,
예.
네, 그래서 이 등은 이제 희망팀으로서 승점 삼 점, 삼 등은 까망반달곰팀 이제 승점 이 점에서 썸피팀이 사 등으로 승점 일 점인데, 썸피팀 같은 경우는 사 등이지만 이제 경기가 한 경기밖에 안 한 상태라서 승리만 해주면은 단, 단순히 이 등까지 올라갈 수 있는 상황입니다.
네 반면 이제 까망반달곰 팀은 두 경기를 치르는 가운데 이 패를 했기 때문에 이제 쪼끄만이라도 희망을 걸려면 다음 경기 무조건 이겨야 되는 상황입니다.
최대한 어쨌든 일 승이라도 챙겨놔야 경우의 수를 좀 생각해 볼 수 있거든요.
이제 결국 까망반달곰 팀의 유일한 경우의 수는 트라이컬러 팀이 희망팀을 이기고 어 까망반달곰 팀이 썸피 팀을 이기고 아 썸피 팀이 희망팀에게 져야 되네요. <laughs> 아 잠시만.
마치 우리 지난 월드컵 때 한국팀이 십육 강 올라가는 경우의 수 계산하는 그런 느낌인데, 우리, 우리나라가 낮은 확률에서도 올라갔잖아요, 십육 강.
네. <laughs> 그렇죠.
그래서 까망반달곰 팀이 못 가라는 법 없습니다.
맞습니다. <laughs>
충분히 가능성 있고 끝까지 열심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네, 그러면 이렇게 오늘 경기 또 끝났고, 자, 오늘 이렇게 마무리하고 다음 경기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